한 말씀 드리겠습니다. 보통 국감 증인으로 나오신 분들이 이제 뭐 검찰이나 경찰의 수사를 받는 경우 또 재판을 받는 경우 이런 경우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거를 방패로 해서 답변을 이제 거부하거나 회피하는 경우들이 많은데 그 국정감사 및 조사에 관한 법률 8조를 자세히 보면 이렇게 돼 있습니다. 개인의 사생활을 침해하거나 계속 중인 재판 또는 수사 중인 사건의 소추에 관여할 목적으로 행사해서는 안 된다, 이렇게 돼 있습니다. 여기 국정감사하면서 수사나 재판에 관여할 목적으로 질문하시는 분이 누가 있겠습니까? 국민들이 궁금해하는 사실관계를 확인하려고 하는 게 그게 목적이죠. 그렇기 때문에 앞으로 진행될 국정감사에 있어서도 위원장님께서 이런 부분들은 좀 참조해 주실 것을 부탁드립니다. 질문하겠습니다. 지사님, 그 10월 14일 날 경남도청에서 운영하고 있는 이 프레스센터, 제가 이거 언론 검색하다가 봤는데 상당히 좀 놀랐습니다.
예.
언뜻 보시기에는 이게 뭐 사소한 일이 아니냐 싶을지 모르지만 내용상으로는 저는 굉장히 심각하다고 봅니다. 그 카이에서 노동탄압 중단 촉구 기자회견 개최를 요청했는데 이걸 불허를 했습니다. 내용 알고 계십니까?
제가 잘 모르겠어요.
모르실 수도 있습니다. 예. 근데 최근 3년간 경남도청에서 프레스센터 이용 신청을 거부한 사례가 단 한 건도 없습니다. 이게 유일하거든요. 사유는 지금 뭐 모르시니까 제가 답을 들을 수 없지만 이거는 지사님이 한번 챙겨보십시오.
아마 그 프레스센터를 운영하고 있는 언론인들끼리 아마 합의해서 이야기한 것 같습니다.
그랬다면 정말 더 큰 문제입니다. 이 단체 기자회견 현황 25년도 현황을 제가 봤는데요. 뭐 정의당, 민주당, 진보당 등등 각 정당들은 물론이고 그 다음에 노조, 또 기후행동, 장애인연대 뭐 다 있습니다. 민주노총 뭐 다 있습니다. 근데 카이라고 하는 회사가 경상남도 입장에서 굉장히 소중한 기업 아닌가요?
그렇습니다.
거기에서 노동탄압 중단 촉구 기자회견을 하는데 이걸 불허했어요. 지금 말씀하신 것처럼 기자단이 거부했다? 저는 그랬을 리가 기본적으로 만무하다고 봅니다. 왜냐하면 뉴스 소스이기 때문에 기자단들이 막을 이유가 없어요. 기자들의 입장에서는 뉴스를 생산해주는 사람들이잖아요. 그래서 저는 그랬을 리가 없다고 생각하는데 한 가지 추정을 해본다면 공무원들이 누군가의 부탁을 받고 이 기자회견을 열리지 않도록 하는 뭔가 부탁을 받고 작업을 했을 수는 있다고 봅니다. 그렇지 않고는 이해가 안 되잖아요.
이게 아마 의정활동 관계 있다고 해서 그 뒤에 의회 가서 기자회견을 한 걸로 알고 있습니다.
다시 뭐라고요?
예.
어떻게 해요?
도에서 안 하고 그 의회 의정활동과 관련이 있다 해가지고 우리 도의회 기자실에 가서 기자회견을 한 걸로 알고 있습니다.
여기서 안 받아주니까 글로 갔잖아요. 그거는 전후 관계가 다른 문제죠. 여기에서 불허를 했기 때문에 그 도의회로 간 겁니다. 지금 방금 누가 보고하셨어요? 그런 전후 관계가 안 맞는 거를 그렇게 보고를 하시면 됩니까? 사실관계를 정확하게 보고하셔야죠. 제가 좀 이따 지사님한테 드릴게요. 기자회견 현황을 보시면요. 이 KAI 노동탄압 중단 촉구 기자회견을 막을 아무런 이유가 없어요. 저는 이거는 분명히 무슨 이유가 있다고 생각해요. 이 부분에 대해서 저 지사님 꼭 한번 확인을 해보십시오.
예.
이게 넓게 해석하면 어떤 기본권에 대한 문제, 그 다음에 기자단의 어떤 동의, 뭐 이렇게 의견을 구하는 절차를 빌미로 해서 기자회견을 못하게 막은 사람이 누군가가 있을 겁니다. 그렇지 않고 이런 결정이 나올 리가 없잖아요. 꼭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 확인하겠습니다.
예. 그 다음에 저 경상남도에서 중화권 여행사 대상으로 상품 프로모션을 했지 않습니까?
예.
제가 부산 입국을 보니까 외래 관광객 1위가 대만이더라고요. 예, 그래서 경남에서도 중화권 관광객들이 굉장히 중요한 관광 손님이시죠. 예, 그래서 이런 상품도 만들고 또 예산도 쓰는 걸로 제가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 근데 최근에 이 혐중 정서라는 게 생기면서 민원이 들어오고 있죠. 이 정책 하지 말라 이런 민원이 들어오고 있죠.
예, 들어왔습니다.
지사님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저희들은 뭐 중국인이든 대만인이든 일본인이든 우리 도내 관광객 유치를 위해서 여러 가지 제도를 채택하고 있는데 그 중에 하나가 그게 뭐 관광객에게 직접 주는 게 아니고 숙박업계 지원하는 것이기 때문에 그 큰 문제가 없습니다.
그렇습니다. 예, 그렇습니다. 예, 최근에 혐중 정서 이런 게 굉장히 정치화되어 있어서 합리적으로 설득하기 어렵다는 것 저도 잘 이해하고 있습니다.
예. 예.
근데 관광 수입을 올려서 도민들의 생활에 도움이 된다면 뭐 진보 보수 좌우 뭐 정치적 견해가 무슨 소용이 있겠습니까? 이 부분에 대해서 한번 지금 이 자리에서 이 정책에 대해서 계속 추진하겠다라는 의지를 한번 밝히시는 게 의미가 있을 것 같은데 어떻게 보시겠습니까?
지금 계속 추진하고 있고 앞으로도 추진할 겁니다. 일부 오해하는 그 도민들에 대해서는 저희들이 도에서 해명을 했고 그렇지 않다는 걸 충분히 설명을 했습니다.
예, 이상입니다.
예, 권철성 의원님 수고하셨습니다.